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오늘도 테스트 서버로 왔고요. 이번에는 피닉씬 불사조 일격 암살자를 맛보러 왔습니다. 얘는 세팅이 정말 구려가지고 이게 <laughs> 소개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는데 한 요정도 템 끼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귀염투구에 업안한 촉촉, 불사조, 하이로드, 뭐 수수께끼에 뭐 스웩, 칠흑서리, 뱀파장, <laughs> 그리고 모래폭풍 뭐 요정도 하고 있고, 스탯은 그냥 민첩이랑 힘, 템 제한, 나머지 활력 이렇게 줘도 명중률이 상당히 높죠. 얘는 기본적으로 패시브 스킬에 이 손톱 숙련이 있어가지고 명중률이 높아요. 거기다가 무술에서 요 스킬들에도 명중률 보너스가 붙어요. 그래가지고 명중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민첩 더 찍을 필요 없고요. 뭐 더 찍으면은 킥 데미지 올라가서 좋긴 한데 피닉스는 기본적으로 킥 데미지가 아니라 이 불사조 일격뽕으로 쓰는 거라 민첩 많이 안 줬고요. 스킬 트리에서는 무술에서 불사조 일격 마스터하고 여기 시너지 세 개 다 마스터했어요. 데미지 상당하죠? 충전 일, 이, 삼이 다 몇천대 데미지가 나와요. 그리고 용의 발톱, 요 finishing move죠? 요거는 세 개나 찍은 이유가 발차기 삼 회 맞추려고. 지금 템이 구려서 그렇지 한 개 찍어도 십이 스킬이 된다? 그러면은 더 찍을 필요 없어요. 발차기 삼 회만 맞춰주면 돼요. 왜냐면은 이거로 세 개 모은 게 요 삼 회로 킥을 하면은 세 개가 한 번에 다 터지거든요. 되게 좋아요. 거기다가 이걸 모았을 때 finishing move 명중률이 백 퍼센트로 돼가지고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거 딱 발차기 삼 회만 맞추면 되고 이렇게. 그리고 요 뒤에는 취향이에요. 보통은 본섭이라서 템 세팅이 되게 좋으면은 페이드까지 안 가고 흐리기까지 안 가고 이 폭발적인 속도 여기까지만 이렇게 딱 두 개만 찍는 경우도 많아요. 근데 여기는 템이 너무 구려가지고 흐리기를 써야 되기에 여기까지 찍었고, 그림자 다리는 취향 때문에 하나 찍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그리고 덫은 안 찍었어요. 여기 이쪽 라인 쭉 따라서 와가지고 죽음 파수기까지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 번은 써보고 안 써보고 했는데 안 쓴 게 낫더라고요. 굳이 손만 가고 별 도움도 안 돼. 그래서 요정도 스킬이 세 개가 남아요. 요거 갖다가는 그냥 지금 쓰는 페이드를 찍을게요. 또 뭐 요런 거 찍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템이 워낙 구려가지고 저항이 네 페이드 써줘야 어디 가서 사냥할 수준이 되죠. 네, 요정도. 그리고 용병은 뭐 무한 지워줬어요. 기본적으로 원소 데미지라서 무한 지워주는 게 좋고요. 사냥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불사조 일격을 모으고 킥으로 터트리고 모으고 터트리고 하면 돼요. 어, 킹부터 나왔네. 킹도 별거 없어요. 그죠? 킹 잡고요.
모으고 까고 모으고 까고 모으고 까고. 이 눈도 즐겁고 성능도 괜찮아요. 그죠? 단점은 여전히 삼 스택이 뭐였는지가 잘 안 보인다는 거? 잘 보이게 패치해준다고 했는데 어, 아직 아쉽죠? 그래도 이 시스템 자체가 조금 상향이 됐어요. 옛날에는 요렇게 세 개 모으고서 한 대 치면은 충전 세 번째 거만 터지고 스택이 다 없어졌는데, 이제는 패치해가지고 이렇게 충전이 세 개인 상태로 한 대 톡 치면은 충전이 두 개로 바뀌면서 세 번째 거 발동되고 그런 식이거든요. 무슨 말인지 어려우시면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거를 평타로 할게요. 평타. 이렇게 지금 세 개 모았죠? 한 대 치면은 이렇게 하나 빠지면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원하는 차지만 계속 쓸 수 있어요. 난 세 번째 거만 계속 쓰고 싶다 하면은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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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. 근데 얘는 세 개 다 터뜨리는 게 재밌죠? 이게 보기도 좋아요. 그나저나 그림자 숙련 찍지 맙시다. 이거 섀도우 마스터 그림자 달인이구나. 그림자 달인은 쓰레기네요. 하나만 찍으니까 너무 약해. 좀 재밌어가지고 하나 찍었는데 별로네요. 이 정도 느낌? 괜찮죠? 그냥 뭐 나쁘지 않은 정도? 그죠? 그럼 요번에는 무한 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무한 빼면은 상당히 답답해요. 여기다 무한 빼고 하면은 좀 애매하죠? 무한 빼도 뭐 사냥 못할 정도는 아닌데 확실히 아쉽죠? 무한 빼고 이 정도. 여전히 몇 스택인지 안 보여. 무한 빼면은 요 정도. 조금 빡세죠? 역시나 원소 스킬이기 때문에 무한이 있는 게 좋습니다. 무한이 있으면은 아주 시원해요.
요 정도로 피닉씬 맛보기는 마무리하죠. 총평을 해보자면은 얘는 되게 쓸만해요. 물론 옛날에도 이게 나쁘진 않았는데 불편했거든요, 여러모로. 근데 그게 패치되면서 아주 편해졌고 좋아요. 요거 한 번에 이거 세 개 다 터져가지고 효과 다 받는 것도 되게 좋고, 이거 세 개 했을 때 평타 한 대 치면은 하나만 줄어들고 다시 충전할 수 있고, 요것도 되게 좋아졌고, 아무튼 되게 좋아요. 이거 외에도 다른 거, 다른 스킬 써도 나쁘지 않거든요. 얘 데미지가 상당해요. 그죠? 요런 거 라이트닝도 나쁘지 않고, 그리고 어쌔신은 이 스킬 트리, 그리고 스탯, 그리고 템 세팅, 이게 다 좀 자유롭다는 게 재밌어요. 지금 저는 그냥 적당히 껴놨는데 여기다가 모너크 끼고 민첩 많이 찍어가지고 블록률 맞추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뭐 요런 거 빼고 더 좋은 템들 껴주면은 되게 괜찮을 거예요. 아무튼 요정도로 맛보기 마무리하고 진짜 나쁘지 않네요. 요대로 만약에 넘어오면은 본섭에서 피닉씬 한번 해봐야겠다. 일반 트랩신보다 재밌는데요?